어, 자, 삼백오십사 번입니다. 자, 아유, 나도 지친다. <laughs> 이거 보는 사람들도, 지금 이거 찾아보는 사람들도 지쳐있는 상태일 겁니다. 어, 그 정도로 지금 힘든 작업입니다. 어, 근데, 어, 어찌됐든 이 힘든 걸 자기 걸로 만들면은 그만큼 또 여러분들한테 어, 유리하다라고 믿고 하기 바랍니다. X도 Y도 Z도 영보다 크다. 그 다음에 더하기 더하기의 형태에서 최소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어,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면은 요 이제 앞에 식이 더하기 형태로 그대로 유지가 되는 상태에서 이제 새롭게 만들어지는 게 이제 곱하기의 식이라는 거를 이제 알고 있어야죠. 그래야지 산수기하가 가능한 거고. 근데 지금 이거를 지금 어떻게 곱해도 x, y가 이게 사라지지는 않을 겁니다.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A 뿔 B하고 E 루트 A, B에서 요 A, B가 가급적이면 곱해서 그 문자가 문자가 서로 약분되는 형태일 때 우리가 어떤 특정한 값을 구할 수 있지, 그렇지 않고 야, 문자가 계속 살아남으면 안 되겠죠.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, 문자가 사라질 수 있게끔 뭔가 식의 변형을 주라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은 지금 이 상태에서는 안 되고요. 그럼 쪼개는 수밖에는 달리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거는 두 가지입니다. 하나는 이제 통분. 근데 통분이 크게 의미가 없는 게 x, y, 이제 아닌가? 잠시만요. x, y, z하고요. 이거 하면은 yz 플러스 아, y제곱 플러스 y, z 하고 땡땡땡땡땡 됩니다. 그러면 오히려 이제 뭐, 뭐냐면은 우리가 원하는 형태에서 점점 더 멀어지고 있죠. 왜? 우리는 지금 합의 형태를 가지고 이제 곱의 형태를 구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거기서 이제 더 멀어지는 형태가 되겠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기억해 둬야 될 거는 뭐냐면은 문제를 풀면서 내가 원하는 게 어디냐, 그러면 내가 어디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냐, 그럼 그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게 도움이 되느냐 안 되느냐, 그런 거를 계획을 미리미리 지금 짜가지고 해야지 즉흥적으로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하는 거는 현실적으로는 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러면 요거를 이제 쪼개겠습니다. 오히려 합치는 게 아니라 쪼갭니다. 쪼개면은 지금 어떻게 됩니까? x분의 y 플러스 x분의 z 플러스 y분의 z 플러스 y분의 x 플러스 z분의 x 플러스 z분의 y 이렇게 지금 됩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이제 그 주의 깊게 좀 보면은 뭐가 가능하냐면은 얘하고 얘 곱하면은 둘이 어 약분되고요. 얘하고 얘도 약분되고 얘하고, 얘하고 얘도 약분됩니다. 그리고 이거 지금 최소값 구하라 그랬죠? 그러면 이거를 지금 어떤 식으로 지금 유도할 수가 있냐면은 x분의 y 플러스 y분의 x 플러스 y분의 z 플러스 z분의 y 플러스 X분의 Z 플러스 Z분의 X 이렇게 지금 유도할 수 있고요. 요, 요게 얘고 요게 얘인데 요거의 최소값을 가지려면 결국에는 얘 전체가 최소값을 가지려면 얘가 최소값, 얘가 최소값, 얘가 최소값을 가지면 되겠죠. 그 얘는 지금 뭐가 돼? 이 루트 일이 될 겁니다. 왜? 얘 곱하기 얘니까. 얘는 이 루트 일이 되고 얘도 이 루트 일이 될 겁니다. 됐습니까? 그러면은 각각의 최소값이 지금 몇입니까? 이죠. 이. 각각의 가로의 최소값이 이가 됩니다. 그래서 얘 최소값은 뭐가 됩니까? 육이 되겠죠. 이렇게 지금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방금 전에 굳이 제가 한번 통분을 다는 안 했어도 이렇게 지금 보여줬던 이유가 뭐냐면은, 한번 여러분들이 그 문제를 풀 때 보통 이제 한 번에 안 되면 그냥 내가 모르는 거다 못 푸는 거다라고 뭐 넘어가기가 쉬운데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. 뭐 이렇게 해보고 안 되면 저렇게도 해보고 다양하게 이것저것 해봐야 됩니다. 알겠습니까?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. 항상 아는 문제만 나올 수는 없지요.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있습니다. 그 사실은. 그러면 모르는 거가 나왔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는 많이 이렇게 저렇게 해결을 해봐야죠. 뭐 해결이 안 되더라도 이렇게 이렇게 시도해보고 하다 하면서 그 이제 그 그때그때 대처 능력이 늘어나는 거니까 자꾸 이렇게 이렇게 시도하면서, 특히 수학은 단기간에 할 수가 없는 게 A라는 방법을 안 됐으면 B라는 방법 혹은 C라는 방법을 생각해내고 하면서 그 과정을 통해서 발전하는 거지, 어, 어떤 문제가 특정 문제에 대해서 정확히 딱딱 맞는, 아, 곧 자, 최적화된 풀이 방법만 적용시킬 수 있는 사람은 누구도 없습니다. 어? 그러려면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그만큼 그 문제 유형을 누구보다도 많이 풀었어야 되고요. 그러니까 그 과정 없이는 또 그게 안 되고. 그러니까 항상 기억하기 바랍니다. 수학은 많이, 시간이 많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. 왜? 그런 저런 거를 여러 번 시도하고 또 실패해보고 하면서 어, 느는 게 수학이니까. 그러니까 음, 너무 짜증나더라도 짜증나더라도 참고 견디면서 어, 좀 꿋꿋하게 같이 합시다.